안녕하세요. 오토버프 김호연입니다. 제네시스 브랜드의 두 번째 에스유브이인 제네시스 지브이세븐티의 내외관 디자인이 드디어 공개되었습니다. 지브이세븐티가 어, 정식 명칭이긴 한데 그 많은 분들이 사용하는 지브이칠십으로 통칭해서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지브이칠십의 디자인은 제네시스 고유 디자인 철학인 역동적인 우아함이 잘 반영된 디자인인데요. 그 중에서도 특히 역동성이 강조된 모습입니다. 도심형 럭셔리 에스유브이를 추구하는 모델로 디자인 공개 후 역대급이라는 호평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윗 모델인 지브이팔십에는 없는 스포츠 패키지 디자인도 동시에 공개가 됐는데요. 한층 더 스포티한 디자인을 적용해 고성능 이미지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먼저 지브이칠십의 전면부는 방패에서 영감을 얻은 crest grille을 적용해 제네시스 브랜드의 정체성을 살렸습니다. 또한 crest grille의 위치를 헤드램프보다 낮게 설계해 공격적인 이미지를 강조했고, 범퍼 하단에 skid plate를 적용해 에스유브이의 강인한 이미지를 연출했습니다. 특히 스포츠 패키지 모델은 dark chrome garnish를 적용해 스포티한 모습을 더욱 강조했습니다. 두 모델을 나란히 놓고 비교하면 바디 컬러 영향도 있겠지만 스포츠 패키지 모델이 한층 더 강렬한 모습입니다. 측면부는 전면 쿼드 램프 상단부터 차체를 가로지르는 아치형 라인을 통해 우아한 감성을 연출했습니다. 동시에 볼륨감 있는 rear fender를 통해 역동적이며 우아한 느낌을 동시에 구현했습니다. 또한 제네시스 지브이팔십과 지팔십에 적용됐던 펜더의 두 줄 방향지시등이 제외되고 사이드미러 위치로 이동했습니다. 펜더의 두 줄 방향지시등이 중후한 느낌을 강조했다면 지브이칠십의 측면 방향지시등은 깔끔하고 스포티한 모습입니다. 휠은 일반 모델에도 제네시스 지칠십 스포츠 패키지 전용 휠과 동일한 디자인의 휠이 적용되어 충분히 스포티한 모습인데요. 지브이칠십 스포츠 패키지 모델에는 G 매트릭스 패턴의 이십일 인치 휠이 적용되어 고성능 모델의 이미지가 한층 더 강조되었습니다. 후면부 역시 두 줄의 쿼드 램프를 적용해 전면과 디자인 통일감을 부여했고 제네시스 브랜드의 정체성을 유지했습니다. 테일 램프 사이로는 엠블럼 대신 제네시스 레터링을 삽입했고 G 매트릭스 패턴의 범퍼와 차체 색상의 디퓨저를 적용해 디테일을 높였습니다. 일반 모델의 경우에는 독특한 형태의 세로형 dual 머플러 팁을 적용해 눈길을 끌고 스포츠 패키지가 적용된 모델은 원형의 대구경 머플러 팁을 적용했습니다. 대구경 머플러 팁은 성인 주먹이 들어가 있을 만큼 커 보이는데요. 지브이칠십의 성능을 과시하는 느낌까지 줍니다. 제네시스 지브이칠십의 실내 디자인은 운전자 중심의 설계와 여백의 미를 강조한 것이 특징입니다. 센터 fascia 디자인은 타원형 요소를 사용했는데요. 비행기 날개의 유선형 조형에서 영감을 얻었다고 합니다. 여기에 테두리의 신개념 무드 적용을 적용해 지브이칠십만의 유니크한 디자인을 완성했고 스티어링 휠에도 타원형 디자인을 적용해 통일감을 부여했습니다. 스포츠 패키지 모델 역시 전체적인 레이아웃은 동일하지만 스포티한 모습을 강조하기 위해 삼 스포크 스티어링 휠을 적용했습니다. 그리고 콘솔과 도어에 카본 파이버 디테일을 추가해 다이나믹한 이미지를 강조했습니다. 제네시스 지브이칠십은 이 점 이 리터 디젤, 이 점 오 리터 가솔린 터보, 삼 점 오 리터 가솔린 터보까지 총 세 가지 powertrain으로 출시될 예정입니다.
이번에 공개된 이미지는 이 점 오 리터 가솔린 터보 모델과 삼 점 오 리터 가솔린 터보 모델로 예상됩니다. 이 점 이 리터 디젤 모델은 머플러 팁이 히든 타입으로 적용될 예정이기 때문에 공개된 모델 대비 단정한 모습일 것으로 예상됩니다. 제네시스는 시월 이십구일 목요일부터 약 두 달 동안 위장막 없는 백여 대의 지브이칠십으로 전국 도로에서 시험 주행을 진행합니다. 때문에 출시는 이 테스트 주행이 끝난 십이월 중순 이후일 것으로 예상됩니다. 오늘 영상 마무리하기 전 저의 개인적인 의견을 말씀드리자면 지브이칠십의 디자인은 타 브랜드의 프리미엄 중형 에스유브이와 견주어도 부족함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개인적으로는 지칠십 페이스리프트 모델을 기대했었는데 실망감이 컸고 오히려 기대감이 낮았던 지브이칠십이 더 마음에 듭니다. 하지만 최근 출시된 제네시스 모델들의 많은 결함을 생각하면 이번 모델은 결함이 없길 간절히 바라봅니다. 그러기 위해 출시를 미루고 약 두 달간의 테스트 주행을 진행하니 좋은 결과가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유익하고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많이 부탁드립니다. 댓글로 의견도 많이 남겨주세요. 다시 재미있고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